역시 우리 심바 잘생겼다. 에이, 시원해. 에이, 시원해. 아이, 시원해라. 아이, 더럽다. 위장은 안 하냐? 심바 위장 안 해? 엉덩이 근육 좀 봐요. 털어야지. 한번 털어줘요. 랄랄라. 그렇지, 위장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응, 역시, 역시 무시작. 자, 보라 한번 더 담궈. 그렇지. 보라 잘해요. 괜찮아, 괜찮아. 뭐라 안 해. 자, 한번 담궈봐. 아, 이뻐라. 아이고, 깨재재, 깨재재 보라야. 저물보다 저게 저물이 훨씬 깨끗한 거예요. 저게 흙밖에 안 들어갔어. 월이가 전에 배웠었는데 월이는 안 하네. 더러운 걸 아나 저것이. 왔다, 왔다 장보리. 왔다 심바. 그렇지. 심바 왔다, 심바 왔다. 그렇지, 역시. 비켜, 비켜. 월이 비켜. 월이 비키라고. 아야, 이 자식아, 좀 비키지. 그렇지. 아, 얘 봐, 얘 봐, 또. 아이고, 아이고, 참말로. 쟨 저기서 미꾸라지 잡고 있어요, 우리 월이는. 아, 많이 덥지는 않지? 아, 이게 지금 날씨 흐리고 바람이 솔솔 부는 게, 예, 뛰기 딱 좋습니다. 자, 내일은 이제 우리 단이 산실 짜야죠. 보라, 여기 한번 빠져봐. 제발. 빠뜨리기 전에. 야, 한번 빠져봐. 보라야, 여기 한번 빠져봐. 한번 빠져봐, 여기. 야, 물 맑다. 어? 이 선녀가 목욕하는데 여기가. 얼른 빠져봐. 보라야, 한번 빠져보자. 보라 싫어? 보라 한번 빠져보자. 싫어? 어? 이리 와봐. 확 빠뜨리게. 이리 와봐. 보라, 이리 와봐. <laughs> 아, 이게 빠뜨리면은 아마 보라 팬님들한테 <laughs> 욕먹을 것 같은데. 월이 여기 맑은 물이잖아. 깨끗한 거야. 이거 황토 들어간 거라서 괜찮아. 뭐 하는 거야?
자, 우리 심바 어디 갔나 볼까? 아, 심바 저 앞에까지 지금 가고 있네. 올 거예요, 그놈. 야, 진짜 더럽다, 보라야. <laughs> 쟤 왜 그래? 왜 그래? 땅속에 뭐 있었어? 멧돼지인데 저거? 뭐 멧돼지예요, 쟤? 멧돼지 한 마리 있었으면 좋겠다, 니만한 거. 아주 그럼 재밌겠는데. 단 심바가 없어야 돼요. 네, 물어 죽일까봐. 이 편은 뭐 땅 파기 하다가 끝나겠네. <laughs> 월이야, 코 좀 봐봐. 월이야, 뭐 있어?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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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야, 어디가 어디가? 너 어디가? 물 여기 있잖아, 물. 담궈. 담궈야지. 어디가 빠져, 그냥 풍덩 빠져봐. 아이, 나 참. 여기서 빠지라고. 아, 참, 보라. 보라 지금 발정이죠. 줘봐. 이제 연애를 오래 하면 이렇게 무관심하다니까. 아, 역시 우리 심바. 잘생겼다. 에이, 에이, 시원해. 에이, 시원해. 아이, 시원해라. 아이, 더럽다. 위장은 안 하냐? 심바 위장 안 해? 엉덩이 근육 좀 봐요. 털어야지. 한번 털어줘요. 울랄랄라. 그렇지, 위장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역시, 역시 최고야. 이야, 역시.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구나, 우리 심바. 역시 넌 나의 사랑, 나의 심바야.
야, 역시 한 번 더. 그렇지. 마무리 좋고 좋다 그래. 아싸 시원해. 아싸 아싸. 아휴, 꼴통아. 커서 뭐가 될라 그러는지 참. 신발 이렇게 깨끗한 물에 씻으면 안 될까? <laughs> 신발 깨끗한 물에 씻으면 안 돼? <laughs> 아휴. 한 번 더 갔다 와. 그래. 기다리고 있을게. 왜 안 가, 심바? 자, 보라도 한번 해봐, 위장. 그렇지. 아유, 바로 배우는구나. 바로 배워. 이것들아, 이것들아. 아이고, 이것들아. 월이야, 넌 좀 알고 따라해. 아휴, 저거 봐, 저. 무조건 따라하는 거야. 에이, 참, 속상해서. 자, 보라 왔다. 오, 봤어요, 지금? 하키 스탑. 팍 쓰는 거. 이 뒷다리 힘이 어느 정도 강해서는 그게 안 되거든. 굉장히 강해야 되는 거거든. 쟤 누가 오줌 쌌었나 본데 냄새 맡는 거 보니까. 이리 와. 보라 이리 와. 아, 보라 이리 와. 물 먹어? 여기 깨끗한 물 있어. 황토수. 황토수. 남들은 다 물에서, 땅에서 물을 뽑아냈지만 얘는 하늘에서 떨어진 물이야. 깨끗해. 자, 우리 이제 심바 오면 가자, 보라야. 자, 우리 2부 여기서 끝낼까? 2부 끝.